자, 주어진 조건들을 한번 계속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F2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4이고, 자, 또 두 번째 f의 x에 5를 더한 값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고 말을 했네요. 자, fx를 2차식으로 나누어요. 얘와 얘로 나누면 몫이 hx가 되면서 나머지가 1차 이하니까 ax 더하기 b라고 할 건데 얘가 rx예요. 자, 얘를 구하기 위해서 f2의 값은 2 대입하면 없어지겠죠? 2a 플러스 b가 될 것이고 f-1은 여기 0 되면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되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에 뭔가가 나와야 돼요. 자, f2는 어디서 구할 거냐 했더니 여기에 x에 1을 대입해 봅시다. x에 1을 대입하면 0 되죠. 1을 대입하니까 f2네요. f2의 값이 4. 자, 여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사라지겠죠? 자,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0 되니까 마이너스 5. 두 가지식을 연립해서 rx를 구하면 r2까지 충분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.